어쩐지 좀 딱딱하게 맞은 기분? 또 거리도 충분히 나지 않은 기분. 기분 좋은 샷 만들어 드릴게요. 스윙을 할 때요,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속도, 템포, 빠르기의 조화에 의해서 리듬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스윙의 타이밍이 좋아지면서 공을 잘 컨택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잘 맞다가 sweet spot에서 힐 쪽 부분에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요, 다운스윙 스피드가 조금 느려지면서 그렇게 돼요. 이때는 백스윙을 하면서요, 보통 템포보다 조금 천천히 약간 부드럽고 느리게 한다고 할까요? 보통 때보다 백스윙의 스피드를 조금 느리게 해서 다운스윙하면 바로 sweet spot으로 돌아오게 돼요. 간단한 방법은요, 티 높이를 원래 하던 티 높이보다 조금 높여주면 바로 sweet spot에 맞추게 됩니다.